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빅데이터가 나온 괴물 빅납괴 병교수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오늘 이제 이어서요. 1차시는 제가 만든 수업 자료로 수업을 진행을 했었고, 자, 2차시는 여러분들 드디어 교재 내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내용을 보시면, 자, 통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소제목으로 나와 있고요. 자, 크게 이 챕터에서는 여러분들, 자, 몇 가지요? 세 가지를 배우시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통계와 통계학입니다. 자, 여러분들 통계란 게 뭐고 통계학이 뭔지에 대한 원론적인 내용이지만 이것을 좀 간추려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역사 속의 통계가 좀 존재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또 만든 앞으로 진행할 검은색으로 된 슬라이드 있죠? 그 제가 만든 이제 그 수업 내용이고요. 일부러 이거는 흰색으로 좀 서로 교재의 내용하고는 다르다라는 걸 조금 제가 차별점을 뒀는데요. 자, 그래서 역사 속의 통계 부분은 제가 만든 슬라이드에도 좀 포함해 놨습니다만 여기서는 교재의 내용을 좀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오늘 배우실 세 번째는 통계가 도대체 왜 필요한지, 자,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짠. 자, 여러분들 통계학이란 게 뭘까요? 자, 벌써 이게 좀 오래된 그 교재다 보니까 한자어가 나와 있습니다. 자, 통할 통, 네, 뭘 합산한다, 계산한다 해서 통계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는데요. Statistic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것은 뭐냐? 자, 여기서는 나와 있지 않고 제가 나중에 썰을 푸는 그 제가 만든 영상에 나와 있는데, 자, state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나온 거예요. 거기에 istic 학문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죠. 자, state는 여러분들 국가라는 의미잖아요. 자, 이런 겁니다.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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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여러분들 얼만큼 옛날이냐? 한 기원 한 5,000년을 더 거꾸로 가보실게요. 그러면 기원전 한 3,000년쯤 되시죠? 기원전 3,000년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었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들. 메소포타미아 문명, 뭐 티그리스 문명, 그리고 바로 이집트 문명이 있었죠. 자, 이집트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 왕이 있었습니다. 파라오라고 있었지요.
자, 이 왕은 왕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뭔가요? 여러분들, 왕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먹고 자고 놀고 통치하는 일이요. 네, 왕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그 당시에는 세금을 걷는 일입니다. 자, 왜냐? 자, 여러분들 국토의 모든 것은 다 왕의 것이니까요. 왕의 거예요. 왕의 거에 일반 백성들이 농사를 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왕이 해야 될 역할은 내 땅에서 나는 내 수확물을 내가 잘 파악해서 세금을 걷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통계학입니다. 세금을 거두려면 여러분들 쌀포대를 막 쌓아놨어요. 이 쌀포대를 다 검사할 수가 있습니까? 검사할 수가 없죠. 그거 언제 다 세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랜덤하게 무작위로 몇 개의 쌀포대만 다 갖고 와서 뜯어봅니다. 그리고 벼의 품질을 보는 거죠. 자, 그래 통과가 됐으면 자, 이 많은 무더기의 쌀더미들은 전부 다 품질이 괜찮을 것이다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걸 이른바 표본이라고 그러죠. 자, 모든 쌀포대를 다 조사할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 일부의 쌀포대만 조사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표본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이런 표본을 이용하는 걸 우리가 통계학이라고 합니다. 자, 사회적 현상이나요, 자연현상을 어떻게 한다? 규명하기 위해서 각종 수집된 데이터를 어떻게 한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요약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들? 네, 하나의 수치로 요약할 수도 있고요. 대표적인 게 뭐죠? 평균, 표준 편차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네, 요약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내가 얼만큼 뭐 공부를 잘한다, 뭐 내 수능 성적이 어떻다를 여러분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어떻게 합니까? 뭐 영어 성적, 수학 성적, 뭐 등등등 다 데이터를 얘기할 수 있지만 딱 하나만 얘기하면 되죠. 나 평균 몇 등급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나 평균 몇 등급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의 어떤 데이터를 요약하는 방법을 우리가 통계라고 합니다. 자, 1차적으로 가공되어 나온 정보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 데이터를 요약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자, 방금 제가 말한 건 숫자예요. 예를 들면 평균 같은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평균 말고도 여러분들 그래프나 도표나 그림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네, 이런 자료를 요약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대통령 선거가 끝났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제일 먼저 뭐 하나요? 다 이제 투표 개표를 하면서 자, 실시간으로 방송하면서 우리나라 지도가 하나 쫙 나오죠. 지도가 나오면서 뭐 대구, 경북, 경남 지역은 지금 뭐 네, 여기 뭐죠? 지금 민주당이 지금 이렇게 앞서나고 있습니다. 색깔로 막 나오고, 네, 또 반대로 뭐 어떤 쪽은 또 뭐 저기 뭐죠? 빨간색 국민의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시각적으로 나오죠. 이런 것들 다 통계라고 합니다. 그래프로 표현하잖아요.
자, 현상을 이해하거나 예측에 사용이 되는 겁니다. 자, 현상 이해는 지금 그래서 어떤 지역에서 어떤 투표율이 높은지를 보는 거고요. 예측은 누가 당선될지도 예측할 수가 있죠. 자, 이런 것들 우리가 통계라고 합니다. 자, 대표적인 예는 소비자 물가지수부터 정당별 지지율까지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참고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 지금 보고 있는 거 다 교재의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식. 지식은 여러분들 우리 자료나 통계를 바탕으로 생산된 창의적인 산물을 우리는 지식, 자, 영어로 날리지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른바 지식이라 하면 결국은 자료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죠. 자료가 없이 단순히 우기는 것은 지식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또는 통계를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메타 지식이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지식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또 메타 지식이라고 합니다. 또는 시스템에 사용되는 어떤 방법에서의 효율성에 대한 지식도 메타 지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기본적인 용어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교재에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식의 단계로, 자, 그림 1-1부터 네, 이렇게 뭐 통계, 지식, 메타 지식 이렇게까지 나와 있고요. 요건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통계와 통계학에 대해서 좀 살펴보실 텐데요. 자, 앞서 제가 통계학의 어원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라틴어의 status라고 하는, 자, 라틴어가 우리나라, 전 세계 영어의 기원이죠. 자, 그래서 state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자, 원래는 국가산술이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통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통계학이라는 걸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7세기, 18세기에 물리학과나 천문학이 발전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무게나 거리 등의 물리적 양에 대한 측정의 정확성이 중요시 되면서 측정값의 변동성이 필요하게 되고요. 자, 측정값이 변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통계적인 방법이 개발되면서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정교하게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통계학이라는 걸 정의해 보자고요. 자, 통계학이라고 하는, 자, statistics라고 해서 ICTS가 더 붙었습니다. 자, 이것은, 자, 앞서 우리가 통계라는 게 뭐였습니까? 통계라는 거는 데이터를, 자, 수집해서 이것을 요약해서요.
이것을 자, 우리가 사회현상을 현상을 해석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는 예측하는 거라고 아까 우리가 배우셨잖아요. 자, 그러면 통계학이란 뭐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연, 사회적인 집단, 인간 사회 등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죠. 자, 근데 이러한 현상들은 대부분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확실성을 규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통계학이다. 자, 또 두 번째 우리가 통계학을 정의한다면요. 자, 그냥 뭐 이렇게 몇 개의 데이터만 모아가지고 한마디로 요약하는 게 아니고 과정이 있습니다. 자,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느냐? 설계, 조사, 분석, 처리, 추론에 대한 방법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방법이죠. 자, 의사결정을 한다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자, 의사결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예측하거나 분류할 때, 자, 이러한 설계, 조사, 분석, 처리, 추론의 통계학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 물건을 파는 게 좋을까? 안 파는 게 좋을까? 자, 이 불필요한 이 상품은 더 이상 어제 없애고 구조조정하는 게 좋을까 할 때, 자, 누가 혼자 와서 사장님이 저 물건 치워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음식점이 안 된다고 해서 백종원 선생님을 오셔서 네, 자, 이 음식을 메뉴를 줄여야 할 걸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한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모아서 이 물건이 판매하는 게 승산이 있는지 없는지를 네, 결정할 때 우리가 의사결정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이런 통계학을 이용한다. 자, 적절한 데이터의 가공을 통해서 지식을 창출하는 방법. 이것을 연구하는 학문이죠. 자, 그래서 데이터의 가공이라는 게 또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종합해서 보면 통계학은 자, 불확실성을 규명하는 게 첫 번째 정의가 되어 있고요. 설계나 조사, 분석, 처리, 추론 이러한 어떠한 방법론적인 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가공한다. 결국은 그대로 데이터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연구자의 필요에 의해서 또는 분석하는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데이터를 가공이라는 거는 원래 데이터를 다 쓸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 우리나라의 어떤 홈플러 땡이라고 하는 대형 마켓에 대해서 선호도를 조사할 때 우리나라 5천만 명의 데이터를 다 쓸 수는 없잖아요. 5천만 명 언제 다 그걸 뭐 평균 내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5천만 명의 데이터가 있더라도 예를 들면 5만 명만 가지고 분석하거나 그렇게 합니다. 그럴 때 데이터의 가공이 필요한 것이죠. 자, 핵심은 뭐다? 데이터를 수집, 요약, 분석해서 결정하는 이러한 방법을 연구하는 게 뭐다? 바로 통계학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요. 자, 우리가 통계학을 논할 때 여러 가지 용어가 쓰입니다. 자, 첫 번째는 생명정보공학이라는 용어가 쓰일 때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bioinformatics라고 해서요. Informatics는 정보학이라고 해요. 정보과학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바이오는 생물학이란 뜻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생물학이란 정보랑 통계적 방법을 쓰는 건데, 자, 이런 걸 공부하는 사람들은 주로 어디에 있느냐? 자, 이런 데 있습니다. 국가연구기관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로 어떤 일을 하느냐? 유전자라든지요. 바이오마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바이오마커. 혹시 이 수업을 듣는 사람 중에 보건의료 쪽에 계신 분들은 이런 용어들을 잘 아시겠네요. 자, 유전자나 바이오마커를 통해서 질병이라든지 어떤 성분을 분석해낼 때 바로 필요한 것이 생명정보공학입니다. 즉 우리가 한두 명, 10명, 20명에 대한 피험자만을 대상으로 이런 걸 뽑아서 일반화할 수가 없거든요. 그 지식을 일반화하려면 우리가 통계적인 방법을 써서 이것을 추론해야 돼요. 자, 그때 필요한 게 생명정보공학입니다. 편하게 들으세요, 이 부분은. 자, 그 다음에 계량경제학이 또 쓰입니다. 자, 계량경제학은 경제학이랑 통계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경제학자분들은 통계적으로도 추론을 많이 하십니다. 자, 통계학의 특성은 뭐가 있냐면요. 정보과학의 기초가 되고요. 과학적 의사결정력의 이론적 배경을 제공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과학이라고 쓰이는 모든 학문에서는 어떻다? 통계학이 다 포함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인문과학도 인문자 들어가면 인문학이지만 과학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통계학이 들어가고요. 사회과학 어떻습니까? 과학자 들어가죠. 자연과학 어떻습니까? 과학자 들어가죠. 공학, 공학도 공과학이거든요, 원래. 예, 다 들어가죠. 뭐 의학, 보건학도 보건과학, 의과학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그래서 과학자가 다 들어가죠. 이런 경우에는 모두 다 의사결정론의 이론적 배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통계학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컴퓨터가 발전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는 대용량 데이터의 분석 능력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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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해졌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통계 분석용 소프트웨어도 요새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떤 시대예요? 정보화 시대. 이제 정보화 시대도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들 4차 산업혁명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4차 산업혁명을 준비하려면 통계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통계적 사고 수업은 여러분들 사회 현상에서 있는 과학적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이론적 배경을 가지는 것이 통계적 사고 이 수업의 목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계학의 분야에 대해서만 간단히 보시면요. 기술 통계학이 있고요. 통계적 추론 또는 추론 통계학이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통계학은 자, 있는 데이터를, 자, 데이터는 자료죠. 데이터를 단순히 해석할 때 기술 통계학이라고 씁니다. 자, 예를 들면 뭐 평균이나 우리는 표준 편차를 써서 네, 이러한 것들을 해석하려고 하죠. 자, 근데 데이터를 단순히 해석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자, 과학적인 기반을 만들어 주려면, 자, 이것을 우리가 이 어떤 자료에 대한 특성을, 자, 자료에 대한 특성이에요. 이런 거 이제 수업 시간에 배우실 거예요. 앞으로 자료에 대한 특성을 전체 집단한테 추론, 적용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대통령 뭐 지지도 설문조사 이런 걸 한다고 쳐요. 그때 그 설문조사 기관에서 예, 뭐 1,000만 명, 2천만 명, 3천만 명을 다 유권자를 조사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런 리서치 회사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표본 조사를 하죠. 자, 표본이라는 건 일부 대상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자, 3천만 명의 우리나라 유권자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3천만 명 중에서 제가 3천 명만 뽑았어요. 자, 10,000명당 한 명을 뽑은 거네요. 자, 그러면 그 3천 명에 대해서 지지율이 어떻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죠. 자, 이 조사기관에서는 이 3천 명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3천만 명을 대상으로 결국은 지지도가 어떤지를 적용하고 싶을 겁니다. 자, 이럴 때는 추론통계학, 추춘통계학이라는 걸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서로 다른 건 아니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정리하고 요약, 예, 단순히 해석하는, 네, 정리하고 요약하는 측면에서 초점을 맞추면 기술통계학이라고 하고요. 자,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모집단이라는 용어가 어렵죠. 전체 집단입니다. 자, 전체 집단으로 이거를 적용해서 해석하고 싶으면, 네, 그때부터는 추론통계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아셨죠, 여러분? 자, 그러면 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역사 속의 통계, 이 부분은 간단히만 얘기를 할게요. 자, 인류 최초의 통계가 언제 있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역사학자들이 의견이 분분합니다. 자, 근데요, BC 1440년경에 자, 민수기라는 거에 보면, 또 역대상 뭐 이런 거 보면요, 성경 구절을 보면, 자, 광야에서 인구조사를 한 이런 최초의 통계 자료가 나와 있죠. 실제로는 더 오래됐을 거라고 가정하고 있어요. 자, 고대 사회에서의 통계는 정부 통계였습니다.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하는 거죠. 자, 왜냐? 자, 토지도 그렇고 인구도 그렇고 농공업도 그렇고 전부 다 어떻습니까? 자, 국가 경쟁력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구가 많아야 그 나라가 국력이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주도해서 실시한 통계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중세시대, 근세시대의 통계에서는 조금 달라집니다. 참고삼아 이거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나라 역사 속에 이런 통계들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그냥 참고삼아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런 호적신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통계 대표적인 예인데요. 목적은 뭐였나요? 병역과 과세입니다. 자, 병역과 과세는 결국은 부역을 위함이잖아요. 자, 하지만 이때도 어떻습니까? 금수저론, 네, 상류층은 이거 많이 누락했습니다. 흙수저들, 우리 같은 일반 평민들은 자, 결국은 부역을 위해서 이런 통계의 희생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현대 통계는 이러하고요. 자, 지금은 통계청으로 승격이 돼서, 자, 통계청이 지금 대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통계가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모든 것이 다 신의 섭리이냐? 여러분 어때요? 신의 섭리입니까? 자, 또는 뭐 셰익스피어의 시 이런 걸 볼 때 특정 단어 출현 횟수를 가지고 네, 근거해서 한다면 이거 통계적 검증 방법이 제시돼야겠죠. 자, 기성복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입는 이런 옷들이에요. 판매하는 옷, 맞춘 옷 말고요. 자, 이런 거 할 때 여러분들 와이셔츠 이런 거 할 때 105호, 100호 어떤 걸로 기준으로 할까? 자, 모든 걸 다 재진 않잖아요. 목둘레나 아니면 네, 허리둘레, 뭐 가슴둘레 정도 되잖아요. 자, 이럴 때 이게 지금 대표할 수 있느냐? 이 옷의 수치를. 네, 이런 것들이 다 통계가 필요한 분야예요. 자, 삽살개 우리나라 통계가 맞느냐? 교재에 나와 있는데 이것도 역시 통계가 필요한 그런 분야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통계는 우리 분야에 모두 다 필요해입니다. 자, 보시면 그 다음에 뭐 한반도, GMO, 분포 뭐 등등 나와 있는데 참고삼아 보시고요. 자, 우리나라 영국의 문명 비평가인 웰스가 이러한 말들을 했는데 모든 것들은 통계적인 사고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읽고 쓰는 것처럼 통계적인 사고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통계적 사고라는 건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자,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